USB 연결 타입 소형 미니 DAQ 485B39 2채널 분석기와 소음 진동 분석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SpectraPLUS-SC 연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테스트 방법은 진동 가속도 센서와 교정기 1G에서 159.2Hz를 발생하는 장비입니다. 두 개를 이용해서 연결 후 소프트웨어에서 정상적인 신호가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우선 교정기를 작동을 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세팅된 소프트웨어에서 run을 해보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158.9, 약 159Hz에서 1G RMS 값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485B39 USB 타입 미니 소형 DAQ와 SpectraPLUS-SC 연결이 전혀 문제없이 작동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교정기를 오프했다가 지금 진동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. 우선 진동 센서에 충격을 주면 소프트웨어에서 신호가 잘 잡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, 다시 교정기 작동을 하고 소프트웨어에서 체크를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신호가 정확하게 잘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